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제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 제가 눈사람을 직접 만들어 봤어요. 이 눈사람이 주는 메시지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눈사람 맞습니다. 눈사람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회개, 회개한가요? <laughs> 아니, 귀여워요. 귀엽습니다. 귀엽죠? 눈사람 귀엽죠? <laughs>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컬러 중에 하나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셨나요? 랜덤 번호 나갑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팬톤 엽서 무작위로 뽑은 카드 캔디 핑크를 선택하신 일 번 조이 여러분, 눈사람이 전합니다. 포레스트 숲 카드의 키워드는 인내와 힘입니다. 마법사가 빗자루 타고 가는 그림자인 당신은 더 강력한 기반을 구축하고 성공하려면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합니다. 노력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자원을 모으고 계획하고 실천하세요. 당신의 목표는 하룻밤에 이루어진 일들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숲카드는 장기 계획을 나타내지만 지속적인 힘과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이 카드를 뽑은 일 번 조이 여러분들은 당신의 노력과 헌신을 인정받을 것이라는 긍정의 카드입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응원합니다. 나비 흰 족제비 카드는 변화와 해를 끼치는 모든 것들을 격퇴한다는 조합의 카드이며 당신의 새로운 기회, 취약성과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은 큰 도전과 어려움의 시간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갱신했고 훌륭한 시험을 통과했고 당신은 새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단계에서 보호받으며 새롭게 나아갈 것이라고 합니다. 일곱 개의 꽃은 도전과 경쟁에 직면해 있으니 양보하지 말고 어깨를 당당히 펴고 자신의 주장을 굳게 지켜야 한다고 합니다. 고슴도치 사는 자산을 검소하게 관리한다면 안락함과 안도감으로 보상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찻잔 여덟 개는 당신 많은 에너지를 쏟아온 목표를 최근에 달성했지만 기대했던 성취가 아니었음을 느꼈을 것 같아요. 만족스럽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이 번 미스테리 카드는 지혜와 직관, 잠재의식을 상징합니다. 이 카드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카드입니다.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충고합니다. 시간을 가지고 새로운 관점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있지도 않은 문제로 전전긍긍했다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거든요. Medicine Guidance 카드는 당신 안에서 일어나는 일과 당신 삶에서 신뢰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과 공유하고 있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고 카드가 전하고 있습니다. 부러움 카드는 당신은 인생의 장애물이 당신에 의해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질투하는 것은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판단하는 능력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모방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자신의 지침에 충실하지 않고 혼란과 실망을 안겨줄 것입니다. 부러워하는 것은 바보의 게임입니다. 자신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음성 안내 카드는 당신의 직감이 당신에게 메시지를 주고 싶을 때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여 당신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종종 머릿속에서 당신의 목소리나 생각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바쁠 때는 무시할 수 있어요. 타인과 대-, 대화를 하다 대화 속에서 메시지를 받으실 수 있어요. 아니면 노래 가사에서 얻을 수 있고 인터넷 뉴스에서 전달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 군데군데에서 집중해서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타로에서도 잘 들어보시면 당신의 직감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나비카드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를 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호기심과 설레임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바다로 가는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이라고 합니다. 완벽에 가까운 기회의 물결을 타라고 합니다. 당신의 신념으로, 재능과 능력으로 기회의 바다로 파도를 타세요. 서퍼처럼 흐름을 타세요. 쐐기풀은 이 식물이 생산하는 화학물질 중에 세로토닌, 히스타민, 옥살산 및 포름산이 있는데 이 물질들이 치료하는 데 쓰이는 물질이며 동시에 이 쐐기풀을 만난다면 화끈거리는 고통을 야기시키는 면도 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타로카드와 같이 촉매제 역할을 하는 식물카드입니다. 이별, 상실, 실패 모두 삼키기에 쓰디 쓰지만 큰 힘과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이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사람은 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인내와 당신의 신념으로 새로운 기회의 파도에 직면해 있어도 성공의 길을 가고 있으니 계속 나아가라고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팬톤 엽서 무작위로 뽑은 카드 시폼 그린을 선택하신 이번 조이 여러분에게 눈사람이 전합니다. Telling Stories 카드의 키워드는 이야기하다, 진실, 자신을 대변하다 입니다. 이야기는 오랫동안 세대를 거쳐 전통과 역사를 전해주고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교훈 중에 하나는 진실을 말하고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아는 힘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것에는 힘이 있고 세상에 보내는 말을 염두에 두도록 인도되는 카드입니다. 격려, 상처 주는 말, 친절, 연민, 분노, 질투, 슬픔 등 당신의 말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지배합니다. 칭찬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확언은 구식 신념을 바꾸기 위한 자신에게 한 약속을 상기시켜주기도 합니다. 내뱉는 말보다 속으로 내뱉는 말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자기 사랑과 자기 가치만으로 자신에게 말하도록 안내되는 카드입니다. 종탑의 박쥐 카드의 메시지는 당신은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신은 선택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다고 주장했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이라는 기적이 더 이상 두려움과 조건에 의해 제한되지 않도록 당신이 내린 결정의 결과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꿈을 꾸지 않고 안전을 유지하라고 조언하는 사람이 아니라 꿈을 이루기 위해 용기 낸 사람들의 조언을 따르세요. 스피어키는 역경 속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말고 필요하다면 자신의 입장을 당당히 보이라고 조언합니다. The Moon 카드는 앨리스가 털재 숲에서 길을 잃은 바로 그때 머리 위로 초승달이 드러났는데 달이 아니라 체셔 고양이의 웃는 입이었어요. 앨리스 달 카드는 환상, 혼돈, 속임수를 뜻해요. 모습을 감추고 우리를 어리둥절하게 만드는 체셔 고양이처럼 보이는 게 전부인 것은 아니에요. 달 카드는 어떤 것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상황이나 사람을 판단할 때 당신의 직감에 귀 기울이세요. 그래야 당신이 알아야 할 것들을 알게 된대요. 고슴도치 팔은 새로운 기술을 익히기 위해 계속 열심히 노력하라고 권합니다. 무언가에 전념하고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은 늘 신나는 일은 아니지만 그 과정을 통해 앞으로 크게 도움이 될 기술을 쌓게 되죠. 자신의 노력에 자부심을 가지세요. 지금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혹여 화를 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황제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충동적인 행동을 이겨내야 할 때라고 합니다. 본능적으로 움직이다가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지도 모를 일을 만드는 대신 시간을 들여 상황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대응하세요. 전사 카드는 두려움 없이 굳건히 서라고 당부합니다. 물러서지 말고 당당히 자신의 말을 하라고 카드가 전합니다. 이 카드의 전사는 어둠에 둘러싸여 있지만 빛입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정말로 도움이 되는 엄청난 돌파구의 직전에 있는 것입니다. 항상 자신을 보호할 에너지가 당신에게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항복 카드는 권력과 통제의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영혼은 자신의 고유한 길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지시하는 것은 당신의 일이 아닙니다. 자비로운 방식으로 조언이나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있다는 환상을 버려야 합니다. 통제의 에너지를 방출하고 내맡김의 에너지를 받아들일 때 당신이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문이 열릴 것이라고 카드가 전합니다. 정당화 카드는 직감을 따를 때 선택이나 행동을 당신은 정당화할 필요, 당신이 통제할 수 없고 결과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결합된 두려움을 은밀히 안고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는다면 직감에 근거한 당신의 행동이나 결정을 정당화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불확실성을 현실로 인정하고 그것에 익숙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든 자신이 왜 그렇게 했는지 확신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나비카드는 말합니다. 자신의 삶을 신뢰할수록 더 좋은 것들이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선물 교환 카드는 당신의 모든 것들의 기회가 제공되고 생산적이고 풍요로운 시간에 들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투자하고 경험과 기술을 교환하고 당신이 추구하기로 선택한 것에 마음과 영혼을 바쳐야 합니다. 주고받기, 밀고 당기기, 행함과 존재의 춤을 추어야 합니다. 두려움이 당신의 선택을 인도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당신은 자신을 고갈시키거나 불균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축복을 받아들이고 그 대가로 동일한 선물을 제공하기를 원하니 마음을 열고 채워주세요. 모든 것이 교환입니다. 하던 일을 계속하세요. 횡재에도 비용이 듭니다. 주고받는 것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것이 진정한 운명의 첫걸음입니다. 샘파이어 식물은 북반구 전역의 해안선을 따라 발견되는 식용 야생 식물입니다. 짭짤한 가지는 절임과 생선찜에, 어린 샘파이어는 생으로 샐러드에 매콤하고 짭짤한 팥과 기분 좋은 식감을 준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바다콩이라고 부르고 유럽에서는 바다 아스파라거스라고 불리고 해변에서 자랍니다. 바다는 항상 우리의 상상력을 품고 있으며 변화와 탐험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어 모험으로 이어집니다. 투안즈와 같은 이 샘파이어 식물은 세상이 제공해야 하는 모든 경이로움과 기회를 나타냅니다. 오래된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일 수 있다고 카드가 전합니다. 눈사람은 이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 자신을 신뢰하며 자신의 직감에 따라 새로운 기회를 마주하고 계속 앞으로 나가면 성공에 이를 것이라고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팬톤 엽서 무작위로 뽑은 카드 타이거 릴리 컬러를 선택하신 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합니다. 순록 medicine 카드의 키워드는 내면의 힘, 여정, 꿈을 위한 싸움입니다. 순록은 일 년 내내 뿔을 머리에 왕관처럼 짊어지고 다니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왕이 되려면 왕관의 무게를 견뎌내라는 말처럼 순록은 가혹한 조건에도 매년 긴 이동을 합니다. 계속해서 도전에 직면하지만 어려운 조건에도 불구하고 쾌활하고 친구를 잘 사귀며 종종 인간과 관계를 잘 형성합니다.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도전은 당신에게 어떻게 강해지며 지략이 더 풍부해지고 두려움에 맞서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도망치기보다는 성공을 향한 길에 있기 때문에 과정을 유지하세요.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의 카드는 머물거나 돌아오거나 매달리지 말라고 카드는 말합니다. 더 나은 것이 올 거라고 믿으세요. 우리 모두는 무언가를 끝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지금 그때가 왔습니다. 결말의 시간, 놓아주는 시간. 당신을 슬프게 할지라도 놓아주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부서질 것 같더라도 온전해지고 다시 빛날 거라고 전합니다. 지금은 당신이 결말을 보기를 꺼려할지 모르지만 가야 할 선택의 시간이고 잿더미에서 새로운 것이 일어날 것이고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을 것입니다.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재생은 죽음 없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오랜 믿음일 수 있고 안전을 지켜줄 것 같은 장소일 수 있고 신뢰가 바스라진 우정일 수 있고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무지개 다리 건너간 반려동물일 수 있고 세상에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가족일 수도 있고 이제 그들이 가게 놔두거나 보내주십시오. 사실 이게 쉽지는 않죠. 저도 십 년을 함께한 고양이를 일 년 전에 보내고 아직도 보내지 못하고 있으니 갑자기 울컥하며 보고 싶어서 슬피 울기도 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죽은 것들, 오래된 것들 모두 모두 떠나보내야 합니다. 열 개의 찻잔은 가족과 우정, 여타 친밀한 관계에서 느끼는 안정과 평온, 행복을 상징합니다. 가장 친밀한 사람들과 마음껏 어울리세요. 당신에게 힘이 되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다섯 고슴도치는 가정에서의 생활이나 자신이 불안정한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족 간의 갈등, 금전 문제, 직장과 관련해 위태로운 상황임을 나타냅니다. 신중하게 결정하고 전략을 생활화해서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야 해요. 매지션 카드는 당신은 아주 특별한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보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활용할 시간이라고 합니다. 변화 카드는 인생에 어떤 일이 생겨도 기꺼이 맞이하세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든 새로운 곳을 이사가든 내면의 변화를 겪든 이 과정을 거쳐 지혜와 행복을 얻게 될 거라고 믿으세요. 하트 가디언 카드는 당신은 사랑스럽고 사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사랑의 에너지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받는 법을 배우세요. 모든 것을 혼자서 하지 마십시오. 자유카드는 당신의 마음을 따르고 당신 자신에게 진실됨으로 당신은 진정한 당신을 세상에 제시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따라 결정을 내리는 것은 진정한 행복의 길이 아닙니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당신뿐이므로 자유롭게 자신의 박자에 맞춰 나아가세요. 대자연 카드는 당신이 자연에서 시간을 보낼 때 당신은 아름답고 높은 울림을 흡수하고 오래된 에너지를 새로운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고 진정 및 치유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신경이 닳고 마음이 지치면 무거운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근처 공원이나 자연이 있는 곳에서 잠시 앉아만 있어도 회복이 될 것이라고 카드가 전합니다. 나비카드가 전합니다. 당신이 의도한 대로 완벽한 당신이며 우주의 특별한 자녀입니다. Not for you 카드는 당신이 무언가를 바라든 노력하든 결과는 항상 당신을 피해간다고 보일 것입니다. 이 카드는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것임을 나타냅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줄 훨씬 좋은 것이 다가오고 있다고 믿으세요. 거절은 당신이 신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다른 사람을 거절해야 하는 사람은 당신이 두 사람을 위해 그렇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빨리 실패하고 패배로부터 배우세요. 그리고 계속하세요. 지금은 아니어도 당신은 결국 성공할 것입니다. 레이디스 맨틀 식물은 많은 정원에서 아름다운 지성을 덮는 우아한 노란색 꽃과 아름다운 단풍은 장식용 약용, 자르고 매달고 말릴 수 있습니다. 나인 펜타클, 킹컵과 같은 여성성을 가진 이 식물 카드는 출산, 글쓰기, 그림 등등 창조행위로 내면의 깊은 곳에서 불러내는 부드러운 여왕의 마법과도 같다고 카드가 전합니다. 눈사람은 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당신에게 직면한 것들을 마주하고 떠나보낼 것들은 떠나보내고 인간 관계를 잘 형성하고 창의적인 일들로 극복해 나가며 자연에게서 충전을 하며 자유롭게 당신의 길을 나아가라고 눈사람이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번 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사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팬톤 엽서 무작위로 뽑은 카드 칠육오사 컬러를 선택하신 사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합니다. 고마움의 카드의 키워드는 인정, 감사입니다. 고통과 혼돈의 시기에 감사를 찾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감사해야 할 것에 기댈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감사는 당신을 둘러싼 세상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될 때 당신을 안정되게 잡아주는 닻과 같습니다. 소소한 일들에게서 감사해보세요. 아주 작은 일들로부터 감사를 전해보세요. 감사하다고 많이 말할수록 더 많은 감사한 일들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상상의 카드는 버려진 무언가를 재발견할 때라고 합니다. 상상의 친구는 어린 시절의 친구와 보물이 당신의 역사와 추억을 상기시켜주며 한동안 닫혀있던 잠재력을 다시 깨워줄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신의 어린 시절의 재능과 상상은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오랜 상자, 서랍, 옷장, 다락방, 창고 등에서 찾아보세요. 저도 가끔씩 어릴 때의 일기장, 사진, 수집한 책 등등 꺼내어 보면서 영감을 얻고는 합니다. 당신은 지금 소중한 마음의 보물을 찾을 때라고 합니다. 찻잔 육은 당신을 꽃밭을 뛰노는 다이나처럼 행복하거나 다과회를 즐기는 미친 모자 장수처럼 유쾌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에게 소소한 기쁨들을 다시 되찾으라고 권하고 있어요. 옛 친구와 추억을 나누며 웃어보는 건 어때요? 바보 카드는 일생일대의 모험에 첫 발을 내디라는 순간이며 기상천외한 인물을 만나게 될지 당혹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될지 몰라요. 낙관적인 태도로 도전하세요. 스피어 파이브는 최악의 갈등을 나타내는 카드이며 우위를 차지하려면 창의적이고 단호한 태도를 취해야 해요. 고슴도치 킹은 부단한 노력과 끈기로 성공을 이룬 거장입니다. 끊임없는 단련과 헌신을 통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전합니다. 독수리 카드는 다른 각도로 사물을 보십시오. 더 높이 날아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하세요.
지성, 우아함, 침착함을 가지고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전에 더 높은 공간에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 카드는 당신 존재의 자연스러운 방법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치유의 에너지입니다. 사랑의 힘 안에서 비로소 우리는 진실을 알게 될 것이며 물질 세계의 갈등을 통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할 것이며 인간의 원치 않는 측면에서 우리 마음을 정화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 카드는 당신의 메시지가 당신에게 전달되어야 한다면 우주가 그것을 가장 단순한 대화로 엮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카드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여러 사람들에게서 같은 단어나 주제를 언급한다면 그것이 당신에게 보내는 메시지라고 합니다. 나비 카드는 전합니다. 긴장을 푸는 일들로 불안과 스트레스를 진정시켜보세요. 유연함 카드는 유연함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기꺼이 배우고 가르치고 열린 마음으로 호기심을 유지하세요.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열어 당신이 생각지도 못한 직업일 수 있고 새로운 자금원일 수 있고 당신의 상상을 초월하는 기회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마늘꽃 식물은 곰 멧돼지에게 인기 있는 간식으로 우리 인간에게도 수천 년 동안 인기가 있었던 식물이었습니다. 오라클 속성 서비스를 가진 이 식물은 자신에 대해 독특하고 특별한 것을 찾거나 정리하는 것에 관한 것이지만 개를 산책시키고 쓰레기를 줍고 누군가에게 커피를 사주고 가까운 사람의 삶을 더 쉽게 만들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 식물의 가치는 단순한 유용성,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동물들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채집가들에게 기쁨이 되는 방식에 있습니다. 필요할 때 손을 내밀거나 미소를 짓거나 친절한 말을 건네는 것은 항상 가치가 있는 것으로 이러한 행동은 우정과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며 때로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필요한 것이라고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눈사람은 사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일들로부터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음의 보물을 찾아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사랑으로 관계 속에서 유연함으로 유연성을 지닌 것으로부터 새로운 기회가 당신에게 올 것이라고 눈사람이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 번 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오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팬톤 엽서 무작위로 뽑은 카드 나일 블루를 선택하신 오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눈사람이 전합니다. 오한 카드의 키워드는 모닝콜, 경각심, 경고 카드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경고 신호를 보내는 지적인 존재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눈에 갇히기 전에 추위로부터 피난처를 찾을 시간이 아직 충분히 있습니다. Two Kitten 카드는 선택해야 하는 카드입니다. 이 시점에서 잘못된 행동은 두 가지를 모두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손실은 사실상 자유이며 시간이 증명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한 가지를 내려놓고 다른 것을 선택하지 않으면 진정한 성장이 일어날 수 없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려야, 내려야 할 도전적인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 학교, 두 스포츠, 두 사람, 두 친구. 카드에 보이는 귀여운 두 아기 고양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카드는 선택을 해야 하며 더 이상 타협하지 않아야 한다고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고슴도치 키는 경험이 풍부하고 배려심이 넘치는 인물입니다. 마치 어미새와 같이 그녀는 모성애가 있는 보호자이며 편안한 가정을 유지하는 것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고 배려와 친절을 잃지 말라고 충고하는군요. 찻잔 두 개는 서로 이롭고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며 행복한 파트너십, 우정, 인간관계를 명백히 나타냅니다. 탑 카드는 인간관계와 일, 개인적 정의와 신념 등등 당신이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바닥까지 송두리째 드러난 바닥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이나 뜻밖의 일을 나타냅니다. 드러난 바닥에서 더 강하고 견고한 무언가를 만들 기회를 얻게 되죠. 찻잔 나이트는 인상적인, 인상적인 감각을 지닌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당신에게 영감을 주는 쪽으로 실내 장식을 새로 꾸미거나 취미 활동을 해보세요. 오라클 카드는 중요한 정보를 기다리는 카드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해줄 중요한 대화, 신호, 메시지를 보고 들으세요. 당신은 움직이기 전에 더 많은 정보를 모아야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당신의 필요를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는 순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해야 할 선택이나 취해야 할 행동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말고 밝히거나 드러나게 하십시오. 그러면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정직 카드는 항상 다른 사람에게 진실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나 자신에게는 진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감정이 상하길 원치 않지만 때때로 현실에서는 하얀 거짓말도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진실해야 하는 유일한 때에는 자신에게 말을 걸 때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자신을 진실되게 보여야 합니다. 자신이 됨으로써만 가장 배워야 할 사람과 상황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되풀이 카드는 당신이 멈추고 알아차릴 때까지 우주는 메시지를 반복해서 보낼 것이라고 카드가 전합니다. 어떤 대화가 계속해서 떠오를 수 있고 길가에서 사람들이 하는 대화 속에서 같은 단어가 반복해서 들릴 수도 있으며 동물의 몸짓에게서 사물에게서 당신이 가만히 있어야 할 때를 알려줄 것입니다. 나비카드가 전합니다. 당신의 직감은 강하고 명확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믿으세요. 병 속에 담긴 편지는 누군가가 당신의 질문에 대한 답을 줄 올바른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귀를 열어두세요. 누군가가 긍정적인 소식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통화일 수 있고 이메일일 수 있고 에스엔에스일 수도 있습니다. 우엉식물은 큰 잎이 달린 보라색 꽃이 무리지어 한여름에 핍니다. 우엉의 속성은 강인함이며 어떤 상황은 수용과 놓아주기가 필요하지만 계속 붙잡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끈기, 결단력, 인내가 가장 중요할 때이며 당신의 여정이 항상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로 압도당하고 과소평가되고 보이지 않는 이 어려운 순간을 한 번에 한 걸음씩 나아가고 참되고 가치 있다고 알고 있는 것에 집착하면 결국 번영하게 될 것입니다. 눈사람은 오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경각심을 느끼고 있다면 무시하지 않고 선택의 상황에 놓여 있다면 하나를 선택해 앞으로 나아갈 성장이 되도록 하며 정보들을 충분히 모아 행동할 것을 권하고 진실됨으로 내면의 목소리와 누군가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으시어 어렵더라도 인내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길 눈사람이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번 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